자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. 이렇게 한다 그러면 삼 차 방정식과 얘는 영이 만나는 거죠. 그쵸? 그 점을 몇 군데서 만나냐 이걸 묻는 건데, 우리는 는 영이 있든 뭐 어떤 숫자가 있든 어떻게 할 거냐면 x 있는 거, 그쵸? X가 있는 엑스 삼 차, 엑스 이 차, 엑스 일 차 상관없이 x 있는 애는 남겨놓고 x 없는 애를 넘길 겁니다. 됐죠? 그러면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얘 앞에 있는 거 따로따로 떼서 합니다. 에프엑스고 뒤에 있는 거는 지엑스로 따로따로 보고, 에프엑스와 누가 지엑스가 만나는 거 이렇게 생각하겠다는 거죠. 그게 곧 근의 몇 개, 몇 군데서 만나냐, 그게 근이 몇 개냐 이 말이야. 도함수 안 하고 바로 그리려고 하는 거야. 왜? X 있는 애들만 해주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바로 가능하니까. 그쵸? X, 에프엑스를 다시 정리, 다시 정리할게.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이고 얘는 이엑스로 바로 보이지, 그치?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 이엑스, x 마이너스 루트 삼, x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지. 됐니? 다음에 지엑스는 그냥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아지는 순간에 개수가 몇 개냐 묻는 거니까 우리는 에프엑스만 그리면 됩니다. 도함수 안 하고 삼 차 방정식의 비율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얘는 도함수 없이도 바로 구할 수 있죠. 자, 영이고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플러스 루트 삼이에요. 그리고 삼 차의 개수가 양수니까 어떻게 끝나요? 올라갔다 올라가는 걸로 끝납니다. 올라갔다가 변곡임으로 같은 그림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끝내. 그리고 얘가 영이 변곡이라는 거 알겠죠? 얘를 중심으로 대칭의 중심이 되는 거지. 변곡점이 백팔십 도 돌렸을 때 같은 점이면. 따라서 음, 이건 어떤 거죠? 자, 얘를 파란색으로 해볼게요. 뚜루루 이게 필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서 비율이 몇 대 몇 대면 분홍색으로 할까요? 여기가 변곡점과 극대 극소와 누구? 루트 삼 아닙니다. 얘입니다. 대, 어, 극대값과 극소값이 같아지는 요 지점이야. 요 지점. 여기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인데 지금은 이거 사용하지 않습니다. 왜? 나는 지금 누구 원하냐면 여기 극대값, 극소값이 얼마인지 알고 싶은데 지금 나와 있는 힌트로는 영과 마이너스 루트 삼과 루트 삼은 일 대 일 대 일에 해당 사항이 아니므로 어떤 거 있었지? 하나 더.
아, 이거 지우려니까 너무 많네. <laughs> 줄만 끌걸. 자, 어떤 비율 사용하냐면 여기에서 몇 대면 여기 극대값 있죠? 그 다음에 여기 극소값을 기준으로 몇 대면 근까지 일 대 루트 삼인 거. 알겠죠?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지? 그렇지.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오른쪽에도 극소값에서 근까지 일 대 루트 삼이지. 그러니까 여기는 음, 일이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무슨 값이 나와? 극대값이 나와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누구의? 에프엑스야. F, 에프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원래 식에 넣으면 안 돼. 저 위에 있는 여기 에프엑스 요거 있지? 여기에 넣는 거야. 여기에. 알겠니? 착각하고 여기 넣으면 절대 안 돼요. 맨 처음에 문제식에 넣으면 안 돼요. 여기 에프엑스에 넣어야 되는 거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에서 사가 나옵니다. 극대값은 여기 y는 사가 나와요. 하나. 그 다음 극소값은 f 얼마일 때 일일 때 극소값이 나오는 거죠. 자, 극소값은 얼마? 일을 넣어주면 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오네. 자, 여기 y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. 짜잔. 그래서 지엑스가 등장할 타임. 지엑스는 누구니? 지엑스는 아까 마이너스 일이지. 자, y는 마이너스 일은 어디 있겠냐고. 마이너스 일은 요 밑에 마이, 여기, 여기 좀 있겠죠? 마이너스 일. 여기가 분홍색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럼 몇 군데 만나죠? 원래 있는 빨간 그래프와 몇 군데 만날까요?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에서 만나네. 그래서 근은 몇 개? 실근의 개수는 세 개가 됩니다. 이해됐습니까? 밑에 것도 연습 한번 해볼게요. 육십구 번. 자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세요. 얘도 마찬가지로 뭐 한다? 이거는 쌤 풀이 보지 말고 너네가 직접 풀이하고 쌤하고 비교해라. 알겠지? 틀린 거 있으면 비교하고 맞은 거 있으면 넘어가고. 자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얘가 에프엑스가 될 것이고 얘가 지엑스가 되는 거지, 그치? 자, 에프엑스는 바로 인수분해 들어갈게요. x로 빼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입니다. 이게 인수분해 되나요? 안 되죠. 그러면 뭐 해주냐면 얘가 근이 있는지 여기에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봅시다. 어떻게? 판별식으로 d는 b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삼, 어, 마이너스 나오네, 그치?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. 그럼 얘는 영보다 작으니까 이 차 그래프가 붕 떠 있는 상태지. 이렇게 x축에서 붕 떠 있는 상태이므로 얘는 근이 없습니다. 여기에는 실근이 존재하지 않사. 그럼 실근은 어떻게 되니? 영이지.
자, 그러면 삼 차 함수 에프엑스를 그리면 영을 지나면서 붕 떠 있어야 돼. 이해되니? 그리고 얘가 양수지? 양수인 거 어떻게 알아? 여기 보면 요 앞에 일, x의 세제곱이 일이잖아. 양수잖아. 그럼 어떤 상태? 영을 지나서 올라가서 붕 떴으니까 접하지 않으면서 붕 떠가지고 이렇게 가는 상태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요런 상태입니다. 그림이. 이해됐어요? 음, 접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얘 계수니까 얘하고 이 상태에서 음, 마이너스 일은 여기는 근을 뭐 비율을 사용할 필요도 없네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가 등장합니다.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, 즉 y는 마이너스 일 그래프는 여기겠죠. 그치? 여기가 x축이었으니까. 그리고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일이므로 근은 몇 개? 한 개. 이해되니? 극대, 극소 이런 거 다 구할 필요가 없겠죠. 그쵸? 이렇게 그려서 확인해 주면 됩니다. 다음 거. 얘 또한 마찬가지로 뭐 해준다? 마이너스 일을 넘겨준다. 그러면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은 일이 되는 거지. 그리고 여기가 에프엑스, 얘는 지엑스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에프엑스는 인수분해 바로 할게요. x제곱으로 넘어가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, 즉 x의 제곱 x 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지엑스는 뭐가 되니? 지엑스는 일이 되는 거고, 일단 에프엑스 그립니다. 에프엑스 어떻게? 여기 영이고 마이너스 이고 이고 얘는 최대값이 양수죠. 아, 이건 이 차 방정식이구나. 그치? 아, 사 차 방정식이구나. 사 차. 사 차입니다. 사 차에서는 어떤 형식이죠? 양수이면 우리 이 차 그래프가 이렇게 양수면 이렇게, 이렇잖아. 사 차는 이게 기본입니다. 이해되니? 사 차에서 얘가 음수이면, 그러니까 사 차항의 개수가 음수이면 여기 있는 게 A라 그러면 A가 양수이면 이런 상태고 A가 음수이면 이 차가 이런 형태잖아. 그러니까 사 차는 어떻게 이런 형태야. 그걸 감안한다면 어떻게 만나야 돼? 근데 어디서 접해? 잘 보세요. 그래프 여기 식을 잘 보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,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는 하나씩 그냥 스치면서 지나, 아니 스치면서 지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거고, x제곱이잖아. 즉 x가 영일 때는 접한다고. 그리고 형태꼴은 요렇게 요 W 형식이니까 어떻게 갈까요? 이렇게 가다가 접하고 됐니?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됐어? 그러면 뭐 y는 영, 아니 x는 영, y축에 대해서 얘가 대칭이라는 것도 알 수 있지. 지금 원하는 거는 뭐다?
일이다. y는 일. 그치? 지엑스가 지나간다 이 말이지. y는 일은 어딨니? 얘 영 콤마 영이잖아 무조건. 영 콤마 영이 그러려고 우리가 지금 다 한쪽으로 모은 거야. 숫자는 왼쪽으로 몰고 어, x만 오른쪽으로 몰아 넣어야지. 인수분해도 쉽고 영 콤마 영이 바로 나오잖아. 그치? 그래 그래프도 쉬워지는 거야. y는 일은 여기겠죠. 여기가 y는 일입니다. 얘는 x축이고 x축은 y는 영이 되는 거니까. 몇 개가 만나요? 지금 개수는 실근의 개수니까 얘가 만나는 개수는 두 개죠. 그쵸? 그래서 그는 두 개. 정답은 한 개, 두 개 이렇게 됩니다. 할 수 있겠니? 자.